기뻐서 울기에는 아직 멀었어. 좀만 더 참을래. 나중에 정말 더 기쁠 때 울 거예요. 아직은 울 때가 아니야. 나는 더 열심히 할 거예요.
지금 시작해.
더 기쁠 때.
조금씩 뜨겁게.
너무 기뻐서 행복할 때, 그때까지만 참고 있을게.
하지마.
아직은 울 때가 아니야. 좀만 더 참을래. 아직 멀었어. 나는 더 열심히 할 거예요. 너무 좋아요.